오늘의 할 게임은
별의 커비 디스트 뭐였지?
디스커버리.
디스커버리.
뭐야? 오,
이게 누구야?
커비.
아.
오, 뭐 뭐야?
어, 어디가? 어디로 가? 어디로 가?
태풍이 부는데?
집 가, 집 가!
허리를 딱 들어놨지.
집이 없나?
오, 차원의 문.
어, 저거 뭐야?
어, 눈 봐. 눈 뭐야 방금.
맞아. 어디가?
구하러 가야지 이제. 막으러 가는 거 아니야?
응?
오, 끌려간다.
뭐 창고로 멈췄어.
음,
어, 오빠, 아, 아, 떤데. 빨아.
빨리 들어갔다.
빨려.
저 구름도 같이 갔다.
별 아니야?
어, 구름별.
뭐야?
뭐야?
쟤 왜 자꾸 모습 변해? 뾰주니TV!
당기지 마.
응.
뭐지?
윌슨이다, 윌슨.
<laughs> 배부고. 어? 여긴 어디지?
어, 정글이랑. 어, 됐다. 뭐야?
이 인형 된다 그러지 않았나? 가봐. 어, 이 인형 된다. 뭐해? 어? 점프.
A 점프. 인용 안 된다 했다고?
어, 이따가 뭐 나와야 되나? 저 꽃을 밟아? 꽃을 밟아. 아, 그러네.
아,
밟아. 어, 아무것도 아니네.
없어졌다. 밟아. 아, 안 밟아.
저 먹으래. 붙어.
어, 뭐야.
오케이.
어, 어려운데? 저 종이?
왜? 마리오 오디세이랑 비슷할 것 같은데?
어?
오, 배달. 그렇지.
어, 채, 아, 이거 먹으면 안 될 텐데.
세장. 괜찮아?
뭐야?
오디세이랑 비슷한데? 뭐 먹었어? 어, 뭐 먹었네?
오토바이 먹었어. 오토바이.
어, 뭐야. 왜 빌딩이 있어? 전봇대였네, 옆에. 오, 뭐야.
우와, 어제 뭐야? 아, 아, 걔 아니야?
오, 쟤. 어. 빨아들이기. 어, 변신!
어? 어, 변신이야?
아, 아빠도 하고 싶어.
아빠 할래, 그럼?
아니? 이인용 된다 그랬어, 분명히.
이인용? 이인용이 된다 했다고?
오, 날라다니는 거 맞다. 있다, 있다, 여기. 컴퓨터. 죽여! 능력을 왜 버려? 버리지 말고 죽여. 때려서 죽여! 점프해서 때려! 죽여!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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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그렇지.
아빠, 이인용 된다 했다.
오. 공중에 뛰기. 오.
응, 아, 에너지 먹을까?
에너지도 있다. 아니, 에너지 안 되면 점수인가? 먹으면?
아, 모르니까 일단 먹자.
점수만 알고.
어? 먹어볼까?
폭탄 던지는 거. 오! 기 모았다 하면은 돈에 빵빵빵빵빵빵빵. 제 뒤에서 저거 던지고 있어. 어, 어, 터진다!
응. 어, 저, 저기 있네.
오,
아빠 이인용이 되나요?
오디세이 같은데, 진짜?
어? 지금 너무 잘해요?
점프하면 되지.
그래?
돈 먹어야지. 때려! 거기서 휘두르고 있어. 와, 떨어지, 안 떨어졌다. 부셔. 오, 에너지.
오, 뭐야? 당근.
당근이지. 내려치기. 뻥. 여긴 어디야? 마트야?
몰라. 어, 왜, 왜 대머리 잤어, 나?
원래 대말이야.
칼이었는데. 칼이었는데, 나?
자동차.
그 뭐야?
이인용 얘인가? 아니네.
삼, 사인용인데, 그럼?
<laughs>
<laughs>
이인용 언제 돼? 먹어. 어, 차도 먹어.
어? 아, 차를 뭐 해먹어?
맛있으니까.
어!
어!
먹어준다고?
오!
어, 뭐야? <laughs>
<laughs> 이게 뭐야?
우와.
먹은 것도 아닌데 이거는?
뭐야? 어.
움직여봐. A.
점프. 터보 대시.
B는 빨리 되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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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시 왜, 뭐야?
오,
점프? 차가 점프도 안 해.
다 부셔버려 저거. 부셔! 어, 그거 부셔. 부셔! 오, 벽도 부셔.
어.
부셔! 오, 멋있는데.
이렇게 계속 살고 싶은데?
오. 제시! 다시! 벽 부실 수 있어.
대시.
딱 봐도 부셔지는 벽이야.
아?
빵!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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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안에 뭐 있었어.
위에 이거 돌도 부시고, 저 위에 적도 부시고, 다 부셔.
달려!
빵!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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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뭐야, 됐다.
어.
우와!
금은 모아.
다시 뒤로 가자.
오씨.
뒤에 먹은 거야.
오!
아, 갇혔는데?
아! 아니야.
아니구나.
그렇지. 저 이거 부셔. 다 부셔. 그래서
이렇게 하면 무적인데?
뒤에서 때리면 되지 않을까? 오, 대박. 계속이네. 무한 대시가 되네.
어, 무한대. 아, 아, 아.
우와! 뻥.
오, 파가. 어, 뭐야. 아, 막혔다.
다리 내려. 내려간다.
어, 뭐야.
박아서 내려간다. 가자.
박아서?
어, 뭐야, 라디오.
뭐야.
덤비지 마.
음. 아니!
왜 갑자기 춤춰?
춤추지 말라고.
자, 준비됐어?
아, 내가 조종할래요.
별의 커비, 디스커버리.
아, 지금 시작하는 거네.
아, 그래서 인용이 안 됐구나. 지금 튜토리얼 한 거네.
아, 뭐라는 거야.
신나는 꿈의 나라, 우리 같이 놀자. 즐거워 웃으며 배불리 먹고 살다가.
<laughs> 낮잠. 나 낮잠 안 자는데.
어, 얘네 먹어, 먹어, 먹어. 오리고기 먹어. 여우고기 먹어.
여보. 강아지, 아니야?
여우 아니야?
강아지, 아니, 아니, 연가?
달려! 오빠 달려!
얘 핑크색이다.
핑크색. 기러기도 먹어.
아니, 갈매기 아니야?
다 먹어, 그냥. 아, 갈매기 먹어.
바다인데?
다 먹어.
바, 어디 가는 거야, 근데 진짜.
커비랑 효준이랑 공통점이 있어.
뭐,
다 먹어. <laughs>
바퀴벌레가.
다 먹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